네, 광야의 소리가 들린 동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오일 사우스코리아의 오전 새벽 여섯 시 삼십 분 막 지금 해가 떠올랐는데요. 저는 잠깐 지금 운전을 시작하고 있습니다만 오늘, 아, 날씨는 무난하네요. 사람들은 부지런히 아마 출근하고 있는 시간 같습니다만 오래간만에 아침 일찍 새벽에, 뭐 새벽도 아니네요. 여섯 시 삼십 분이면 지금 이미 해가 다 떠 있는데요. 그 밖에 온도는 섭씨 육 도이기 때문에 쌀쌀하지만은 일교차가 크죠. 어차피, 어차피 이제 봄이 왔기 때문에 이런 일교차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잠깐, 아, 운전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해서 이제는 여섯째 날 우리가 이, 이 사월의 둘째 주 여섯째 날이 시작되었고, 이제 오늘 저녁에 우리는 일곱째 날 안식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모두가, 아, 유월절의 그 깊은 의미와 하나님의 섭리를, 아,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과 저는 함께 잘 깨닫고 더욱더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고 사랑하고, 어, 회개의 열매를 많이 맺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사람에게 모두가 다 힘들다고는 합니다. 그래서 그제는 잠깐 운전 중에 방송을 들어보니까 우리 사우스코리아가 옛날 지금이나 변함없이 과거에는 일본의 자살률이 전 세계에서, 어, 가장 많았다고 하는데요. 지금은 거의 우리 조그만 이 사우스코리아가 자살률이 많고, 특히 이 연병의 시대에 젊은 사람들이 생각보다는 무슨 뭐 소상공인이니 뭐 많은 말이 많지만 정말 어려운 사람들은 따로 있다고 봐요. 사실은 이미 살 만큼 살고 충분한 사람이 괜히 세상에 돈 쓸 생각하고 남들 바라보니까 힘들다, 막 죽겠다 그러지만 진짜 진짜 힘든다라는, 힘든 사람들은 그렇게 말하고 데모하거나 그렇게 하지도 않습니다. 아, 그래서 정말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세상에서 경제적으로나 모든 것에 사실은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지 어떤 내가 있는, 그죠? 어, 재산과 어떤 은행의 잔고를 가지고 살아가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건 현실이지만은. 그러면서 엊그제 그, 어, 사우스코리아의 젊은 친구들이 사실은 충격적으로 이십 대가 특히 이 연병의 시대 이 년 어간에 예, 응급실에 그, 그죠? 어, 자살을 생각했던 시도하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났다고 하는데요. 그 중에 여자, 이 젊은 우리 청년들 여자분들이 거의 구십 퍼센트라고 하네요. 이건 굉장한 우리 사회의 사각지대와, 어, 우리가 정말 그, 정말 힘들고 어려운 사람은 우리의 자녀들 중에 막 세상에서, 어, 사회생활을 시작하면서 절망하고 이 돈이, 돈으로 모든 것이 판단되고 또 제대로 일도 못하면서, 어, 이 어려운 시대에 에, 해고당하고 일, 일자리를 잃은 남자분 중에 많지만 그러나 대부분이 여자 청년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고 하네요. 참 세상 국가에서도 젊은 사람들에게는 뭐 기초생활 수급자나 이런 것도 대상이 안 되기 때문에 어, 주변의 가족들과 손 벌리다 살다가 아, 결국은 생각과 이런 세-, 그 어떤 그런 정신적인 것, 고통 많은 것 때문에 이러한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우리는 마음이 아프고 우리가 우리 주변의 사람들 과연 이런 분들이, 예, 이런 우리의 그 젊은 친구들이나 우리 주변 일혈진데 과연 우리는 정말 온전하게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하면서 참 의외지만 우리는 굉장히 당황스러운 일입니다. 그러니까 빈익빈 부익부, 부익부라는 것은 옛날부터 계속 있어 왔고 지금도 세상은 부자는 계속 더 부자 되고 가난한 사람은 가난하게 되고 중간 사람들이 나의 저변에 사는 사람은 하루 먹고 살아가는데요. 참 우리는 그래서 우리는 이 죄에 대한 문제, 예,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게 한 이 세상과 아, 인간의 타락은 참 우리는 철저히 회개해야 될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아, 모쪼록 이 세상의 경제의 회복과 이런 것을 기대하기보다는, 에, 기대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요. 우리는 과연 이 삶 속에서 나는 예수와 그리스도를 향해서 정말 예수 믿음을 지키겠는가? 그냥 단순한 하나님, 내가 만들어서, 어, 상상으로 섬기는 하나님, 그리고 주변에 일어나 보니까 부지런히 그냥 따라다니다가 아, 거기서 그저 형성된 우상의 관념이 내, 내가 믿는 신으로 둔갑하고 있지 않나를 생각하면서 예수님과 인-, 인격적인 관계를 우리는 분명히 온전히 맺어야 되겠고요. 또 온전히 우리가, 어, 그런 믿음이 있는 여러분들에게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더욱더 넘칠 줄 믿습니다. 어둠이 빛, 어, 어둠이 깊을수록 빛이 이, 더 빛나는 것은 당연한 원리 아니겠습니까? 저는 오늘 잠깐 아침에 여섯 시 삼십 분에 지금 여섯 시에 일어나서 바로 지금, 어, 운전을 하고 있는데요. 가족 그 병원 심방을 잠깐 제가, 어, 저도 도우려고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요. 글쎄요, 어, 시간을 맞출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 우리 또 노선교사랑 같이 다 만나서, 어, <clears throat> 가족 병원 심방을 가게 되었습니다. 모쪼록 예수님 안에서 평강을 기원하고요. 살아가는 순간 우리 모두는, 어, 생명과 생명이 무엇이길래, 예, 이 생명을 소멸시키려고 하는 것은 악과 사탄 마귀 역사지만 예수님은 꺼져가는, 그죠? 어, 심지도 불도 꺼지 않는, 꺼치지 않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고 경배하고 살고 있다는 것 자체는 그래도 이 어, 어려운 세상에서 감사한 일이 아닐 수 없어요. 그래서, 어, 오늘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특히 젊은 이십 대의 젊은 여자분들이 많이 이 극단적인 사, 이거 선택을 한다는 걸 보면서 저는 많은 충격을 받았고요. 어, 모쪼록 우리는 잘 사는 사람과 먹고 살 만큼 살고 또 뿐만 아니라 그동안, 어, 즐길 만큼 즐긴 사람들이 죽겠다고 하면서 못 살겠다고 하면서, 어, 입, 입만 벌리면 그런 소리 하는 것 자체도 큰 위선입니다. 어, 정말 과연 그래서 찬송도 그랬지요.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있다는 것 자체는 최고의 복이고 완전한 것입니다. 아, 세상에서는, 어, 누구든지 그 아무리 많은 것을 가졌어도 아무리 건강하더라도, 어, 우리가 아, 보장을 할 수가 없죠. 그 무엇보다도 그런 와중에 나이, 지위, 고아, 남성, 여성을, 어린이들을 포함해서 아프고 힘든다는 것 자체, 아, 특히 육신적으로 아픈다는 것 자체는 가장 큰, 어, 삶의 어려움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땅에 다시 오실 때 너가, 어, 병든 자, 내가 병들었을 때 너가 나를 돌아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돌아보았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고 목마를 때에 물을 주었다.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고 이 어렵고 힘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어, 비록 타락하지만 인간들을 어떻게 긍휼을 베풀었냐에 따라서, 어, 하나님 앞에 심판의 기준도 될 수 있다는 이 엄청난 말씀을 계속하고 계시죠. 자, 우리는 정말 소중한 것은 우리에게 남아있는 각각의 시간이라고 봅니다. 각각의 시간은 아무도 알 수가 없고 하나님만이 아시는 것이고, 제 머리 위에 바로 여기 멋진 새가 비행하고 있네요. 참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잠깐 지나가는 새들이지만은 아, 아름답게 보이네요. 아, 아, 멀리에서는 공장의 연기가 올라오고 과거에 시골에서의 그, 어, 굴뚝에 나무 떼는 연기가 아니라 공장의 연기가 올라오고, 어, 여기저기 어지럽게 나 있는 이 도로들 등등을 보면서, 어, 이 현대의 모습을 실감하고 콘크리트 사회에 도시뿐만 아니라 전 땅덩어리 전체가 또 이렇게 깔려 있다는 자체가, 어, 콘크리트로 깔려 있다는 자체가 우리를 숨막히게 하지만 또 이것이 세상의 현실이 아니겠습니까? 모쪼록 이천이십이 년 유월절을 이 놀라운 시간을 우리에게 돌아오고 우리는 매년마다 유월절에 여호와 유월절을 지키면서, 어, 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은혜를 감사와 감격으로 지내게 되는데 그날이 이제 오늘 내일 이제 시작되고 일주일간 시작됩니다. 예수님께서 이번에 오셔서 저와 여러분들을 하르파조 환희의 순간으로 부르셔서 영광에 들어갔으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제가 성경에, 에, 잠깐 찾아보니까 놀랍게도 유월절이라는 말이 말이죠. 유월절이라는 말이, 예, 놀랍게도 성경에, 예, 서른세 번이 나와요. 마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의 나이처럼 또 우리 광야의 소리 종들이, 예, 평균 예수님의, 예, 흔적들을 가진 분들만 우리 동역자로서 함께 계속 동역해 주시기 때문에 서른세 명이 자주 보이는 것처럼, 어, 유월절이라는 성경에 물론 한글 성경이지만은 서른세 번이 나오는 걸 보면서 저도 또 한번 하나님의 큰 섭리가 있다는 것을 보면 성경은 하나님께서 인류에게 지어주신 유일한 책이 아닌가를 생각하면서 너무도 많은 사람들이 이것에 대해서, 어, 보지 못하고 설교를 또 통해서 또 왜곡되고 또 많은, 어, 의미 없는 책들이 세상에 남발하면서 무조건 많은 책만 읽으면 좋은 줄 알고, 어, 생명에서 멀어지는 걸 생각할 때마다 여러분들은 어디에 있습니까? 어, 시편을 또 많이 읽으면은 많이 암송하고라면 기도와 또 신앙생활에도 많은 힘이 될 것이고, 자, 어쨌든 어린, 어, 그죠? 유월절이 서른세 번 나왔다는 것도 참 특이하고요. 어린 양이라는 표, 그것도 제가 보니까 거의 백삼십 번 나온 십삼이라는 숫자가 보여요. 자, 모쪼록 우리는, 어, 그런 우리는 디지털 시대에 우리는 이미 와 있고 성경은 이 디지털 시대를 예고하고 있고요. 우리는 모든 것이 숫자와 기계로 돌아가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고, 그래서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는 결국은 뛰어야, 어, 뛰어봤자 벼룩이라고 육백육십육이라는 결국은 그죠? 짐승의 시스템에서, 어, 나오라고 하고 짐승의 표를 받지 말라고 하나님께서는 천사들을 통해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모쪼록 창세 이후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못한 모든 자는 장차 부정행위로 돌아온 이 짐승에게 다 경배하고, 어, 다 주님 앞에 멀어지게 되고, 어, 또 그렇게 되면 불과 유황으로 세세무궁토록, 어, 고난을 받는다는 그 충격적인 심판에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예수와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예수님의 피 흘리심이 없으면 죄사함이 없고 예수님의 피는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고 있음을 믿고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죄와 아, 사망 권세 그리고 모든 허물을 다 용서하신 예수님을 찬양하시고 그 예수님과 동행하시는 아름다운 이천이십이 년에 여호와 유월절 곧 예수님이 친히 어린 양이 되신 이 놀라운 절기에 예수님 때문에 그 아름다운 주인공들이 되어서 예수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주님 안에서 평강을 기원합니다. 잠깐 저는 운전 아침에 일찍 출발하면서 잠깐 아침 광야 일기를 썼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오시면 함께 주님 앞에서 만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또 뵙겠습니다. 해피 아르파자.